아직도 종북 좌파를 찾는 국짐당 사람들 보면 한심스럽기 짝이 없다. 이러한 정치적 공세에 정부 여당은 대북 관련 평화적 남북 정책을 가져가기가 어렵다. 국짐당이 이렇게 틈만 나면 종북 좌파로 떠들어대는 것은 국짐당과 민주당의 차별성이 유일하게 대북 관련 정책에서만 보이기 때문이다. 그렇지 않으면 이것도 저것도 아닌 국짐당은 보수 정당이라고도 할 수도 없는 닥치고 반정부, 반이재명, 극우꼴 통보수 유튜브 스피커와 다름이 없다. 그러니 윤석열도 계엄 당시 당일 극우 유튜버와 5차례 전화 통화를 시도하려고 했으나 고아무개 씨는 집회에 나가 있어서 전화를 못 받았다고 했다. 이준석, 윤영세 등 보수 인사들도 대북방송 시청에 긍정적인 것 같다. 그래야 우리 대한민국 모든 방송 북한에서 시청하라고 요구할 수 있고 남북한 사상적 괴리를 좁혀나갈 수 있으며 북조선을 변화시킬 수 있는 무기가 될 수 있다. 그것이 합리적 남북평화 정착의 초석이 되는 것이 틀림없다. 윤석열 정부도 평양방송 시청을 하자고 분명히 말했었다. 박근혜 대통령은 대통령 되기 전에 북으로 가서 김정일을 만났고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중국의 전승절에 북경을 방문, 시진핑을 만났다. 박 대통령이 빨갱이라서 그랬겠나? 오로지 한반도 평화와 경제 규모 확대로 우리가 좀 더 잘 살아보자는 취지였을 것이다. 보잘것없는 북조선이 우리의 주적이 되어 빛나는 아시아의 별이 된 대한민국과 무력 충돌로 한반도가 황폐화되어서 조선시대로 돌아갈 수도 있다. 아니면 평화통일로 풍부한 북조선의 노동력, 지하자원, 금강산과 바닷가의 세계적 관광자원을 이용, 우리가 우리 민족이 한 번 더 선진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양날의 검이 되고 있다. 북의 군사력을 절대 과소평가하면 안 된다. 붉게 물든 주체사상 인민군들은 총폭탄이 되어 김정은을 지키겠다는 것이 현실이다. 인민군들의 꼭두각시 인형 같은 붉게 물든 사상은 그 누구도 막지 못한다. 태평양 전쟁 당시 패망하기 직전의 일본 제국 젊은 조종사들은 제로센 전투기의 미국 항공모함을 찾아서 자폭할 수 있는 기름만 넣은 채 돌아올 필요 없이 목숨을 버리는 천황폐하 만세를 외치는 카미카제 특공대가 지금의 북조선 병사들이다. 무서운 이야기다. 이것을 우리는 제정신 가진 정치인이라면 반드시 평화적 우호 관계로 돌려 세워야 한다.
남북 평화 통일을 위한 길을 걷는 것이 올바른 길이다. 반드시 무력 충돌을 피하고 통일이 되어서 대한민국이 더욱 번영하는 길로 가야 하는 것이다. 정부 여당은 멍청한 국짐당 인간들 이야기를 들을 필요가 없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가야 한다. 김일성이가 살아서 광화문 거리에서 사람들 모아놓고 주체사상 떠들어댄다면 홀라당 넘어갈 인간은 정해져 있다. 손바닥에 왕자 쓴 사람을 대통령으로 찍어준 그 사람들밖에 없다. 2002년 5월 박근혜 대통령이 한나라당 부총재 시절에 북한을 방문, 김정일을 만났다. 정치인으로서의 역량을 키우기 위한 제스처일 수도 있었지만 한반도 평화통일이라는 큰 그림에서는 반드시 필요한 일이었다. 아마도 민주당 인사가 그렇게 했다면 조중동 극우 꼴통보수에서는 빨갱이로 색칠을 하려고 난리가 났을 것이다. 그러나 아무 말이 없었다. 그들도 남북 평화를 구축하는 것이 역사적 사명이라는 것을 알고는 있다. 그러나 1997년 이회창 대통령 후보의 측근 오정은, 한성기, 장석주 3명이 북경에서 북과 접촉, DMZ에서 무력 시위를 요청한 것이 총풍 사건이다. 그 이전 1996년 4월 총선 직전 판문점 북한군의 무력 시위가 있었는데 예상 밖으로 총선에서 신한국당이 일방적 승리를 한 경험이 있었다. 이렇듯 윤석열이 무인기 보내서 무력 충돌 유도하듯이 보수 문외아들은 항상 국민의 선택이 자신들을 비켜가자 북조선과의 긴장관계를 수차례 이용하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이다. 남북무력 충돌로 대한민국이 끝장나면 일본은 아마도 박수치고 환영할 일이 될 것이고 대한민국의 친일파들도 낄낄대며 박수치고 좋아할 것이다. 일본인들은 잘 알고 있다. 1950년 6.25 이전 일본의 토요타가 1년에 10대도 생산을 못하던 트럭을 한국전쟁이 발발하자 연간 1000대 이상의 미군 수요를 위해 생산에 박차를 가한 사실을 전쟁 특수로 일본의 패망 경제가 완전히 살아난 것이다. 지금의 침체된 일본 경제가 살아나려면 아마도 한반도 무력 충돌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아닐까. 2020년 12월 김정은은 반동사상문화개혁법이라는 인간 세상에서 볼 수 없는 법을 만들어 한국의 드라마, 음악, 콘텐츠를 보거나 듣지 못하게 했다. 이것을 보면은 김정은 정권의 마지막이 곧 도래한다는 생각이 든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음악, 드라마를 못 보게 하는 정권이다. 김정은 사후에 큰 변화를 대비해야 한다. 그날이 오늘이 될 수도 있고 내일이 될 수도 있다. 평화적인 통일 시나리오를 만들어 남북한 전 국민이 알게 해야 한다. 중요한 일이다. 2008년 7월 11일 새벽 금강산 관광을 하던 박광자 씨가 인민군 초병의 발포로 사망했다. 통탄스러운 일이지만 이명박 대통령은 금강산 관광을 시발점으로 한 햇볕 정책을 중단하였다. 안타깝고도 역사적 큰 실수를 한 것이다. 참기 어려운 분노를 삭혀가며 눈물을 머금고 우리는 계속 햇볕 정책을 가져갔어야 했다. 국제사회는 강자가 약자를 난도질하는 포식자의 시대가 되었다. 프랑스가 국가 부도가 나더라도 핵 추진 항공모함을 만들기로 결정했다. 정신 나간 지도자 푸틴 때문에 유럽의 강대국들이 앞다투어 군사력 증강에 박차를 가하기 시작했다. 냉전이 끝나고 전쟁이 없을 거라는 국제 정치 지도자들은 아직도 침략을 일삼는 러시아 푸틴 때문에 큰 교훈을 얻은 것이다. 약하면은 당한다는 사실. 우리는 철진한 종북 좌파 타령이나 하는 국짐당은 반드시 해산시켜야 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가 되어야 한다. 이들은 극우 보수 꼴통 유튜버들, 양산, 반정부, 반이재명을 부르짖는 선전선동 여론몰이로 국론분열, 갈등 증폭하는 것 이외에는 하는 일이 없다. 정치인으로서 자격이 전혀 없다. 거의 정신병자 수준이다. 무조건 반정부 투쟁을 해야 한다는 장동혁은 무엇 때문에 왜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닥치고 돌진하는 코뿔소가 되고 있다. 수십 년간 군사 독재 정권하에서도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정치를 하고 있다. 국짐당 해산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